세상을 이롭게 하는 실천의 화신, 보현보살. 오늘의 주제는 보현보살입니다. 보현보살은 자비를 실천하는 보살입니다. 자비를 마음으로 느끼는 데 그치지 않고 몸과 말과 뜻으로 모든 존재에게 이로움을 실천합니다. 화엄경은 전합니다. 문수는 지혜를 주로 하고 보현은 행을 주로 한다. 그래서 보현보살은 멈추지 않습니다. 예경하고 찬탄하며 공양하고 죄를 참회하며 기쁨을 함께하며 법을 전하는 그 모든 행위가 보현보살의 실천입니다. 이 길은 보현의 10대원이라 불립니다. 보현보살 행원품은 말합니다. 모든 부처님께 몸과 마음으로 공양하며 끝없는 성은을 모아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리라. 또한 다짐합니다. 나는 죄를 참회하고 선한 사람들과 공덕을 함께 기뻐하며 부처님께 법을 청하리라. 이 서원은 마음을 세우는 약속이며 끝까지 실천하려는 다짐입니다. 그 다짐은 중생의 삶의 작은 불빛이 되어 전해집니다. 보현보살의 마음은 늘 열려 있습니다. 누군가의 고통을 멀리서만 바라보지 않고 그 고통 속으로 다가가 함께 머무릅니다. 화엄경은 다시 일깨웁니다. 한 생각, 한 행동이 무한한 세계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작은 움직임 하나, 누군가의 슬픔 앞에 머물러주는 발걸음, 외로운 마음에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이 모든 것이 곧 보현보살의 실천입니다. 보현보살은 묻지 않습니다. 누구를 위해 실천하는지, 얼마나 큰 실천인지, 오직 지금 여기에서 행동으로 옮기라 권합니다. 작은 친절 하나, 가벼운 미소 하나도 세상을 이롭게 하는 보현보살의 행위입니다. 그 실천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내는 순간부터 이미 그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보현보살의 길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실천하려는 자세, 깨달음을 행동으로 바꾸려는 태도 자체가 곧 보현보살입니다. 그 다짐은 어제의 실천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비는 먼 미래의 목표가 아닙니다. 말 없는 미소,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마음, 작은 배려 한 가지조차 보현보살의 발걸음입니다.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은 완벽한 자비가 아니라 서툴더라도 끝까지 다가서려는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실천할까요? 보현보살. 그 이름은 세상 모든 자비의 실천이며 우리 안에 이미 깨어날 준비가 된 가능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오늘 베푼 작은 친절은 무엇이었는가? 그 친절 속에서 내가 느낀 따뜻함은 무엇이었는가? 자비는 나누는 순간 더 커집니다. 그 길에 함께 머물러 봅시다.